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770-46번지 1원의 1블럭에 조성이 되는 영통 롯데캐슬엘클래스 분양 관련 영상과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775-24번지 1원에 조성이 되는 2블럭의 영통 롯데캐슬엘클래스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는 1블럭과 2블럭의 두 곳에 동시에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는 미니 신도시급의 신흥 주거타운입니다. 1만여 세대의 브랜드타운에서 선보이는 명품 단지의 롯데캐슬은 경기 남부에서도 주거 선호도가 높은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해 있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명문 학군, 우수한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는 대규모 브랜드타운으로 조성이 되고 있는 망포동 일대에 롯데캐슬로서는 단독 브랜드로 대단지로 들어서는 만큼 실수요자들의 관심도가 높은 핫한 지역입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는 인근에 지하철 분당선 매탄 권선역과 망포역이 위치해 있고 이 노선을 통해서 판교역까지는 40분대, 강남역까지는 50분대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0층입니다. 그리고 총 17개 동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1251세대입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는 1블럭이 642세대, 2블럭이 609세대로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입주 예정일은 2022년 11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 구조나 설계, 이미지 등은 소비자의 개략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이미지로서 시공사에 따라서 인허가 시와 준공 시에 변경 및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평면 구조는 79 타입, 84A 타입, 84B 타입, 84C 타입, 84D 타입, 107A 타입, 107B 타입으로 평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분양 일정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9월 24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 공급 접수일은 10월 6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1블럭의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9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 2블럭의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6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기 분양 일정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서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교통환경은 지하철 1호선 수인선, KTX 경부선 환승역인 수원역까지 10분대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덕영대로 1번 국도 등을 통해서 수원시 전역으로 이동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용인에서 서울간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이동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지하철 1호선, 수인선, KTX 경부선 환승역 수원역까지도 10분대에 이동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학구는 반경 1km 내에 잠원중학교, 망포중학교, 망포고등학교 등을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생활 인프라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수원점, 롯데마트 권선점, 이마트 수원점, 홈플러스 수원 영통점, NC백화점 수원터미널점, CGV 동수원점, 메가박스 수원점 등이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의 단지 서쪽에는 수원의 4대 하천 중 하나인 원천리천이 있어서 신동 수변공원까지 이어지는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 평면 구조는 84타입과 107타입에는 별도의 테라스가 제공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85타입 이하 중소형이 전체 분양의 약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기 지역도 일러스트와 개발 계획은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개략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실제와 다를 수가 있으며 추진 과정에서 사업주체, 국가기관, 지자체 및 기타 기관의 사정에 따라 변경, 지연, 취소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래미안 원베일리, 서울특별시 서초구 반포 2동 신반포로 19길 10에 조성이 되는 래미안 원베일리 2990세대 분양 관련 영상을 올려드린 바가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래미안 원 베일리와 같은 지역에 조성이 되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의 래미안 원 펜타스의 건축 규모는 전체 세대수는 641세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서울특별시에서 분양하고 있는 지역 중에서 래미안 원 베일리와 래미안 원 펜타스가 가장 핫한 분양 지역입니다. 다음 영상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 251-12번지 1원에 조성이 되는 경기도 대곡역 롯데캐슬 L클래스 분양 관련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롯데캐슬 L클래스에 이어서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분양이 되는 대곡역 롯데캐슬 L클래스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 총 12개 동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834세대입니다. 다음 영상은 서울특별시 서초구의 래미안 원 펜타스 분양 관련 영상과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의 대곡역 롯데캐슬 L클래스의 분양 관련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